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대표 보컬리스트이자 만능 엔터테이너 김태우 씨의 최근 활동 소식들을 집중 조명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룹 지오디의 메인 보컬로 데뷔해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김태우 씨는 솔로 가수로서도 그리고 배우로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요즘 김태우 씨는 어떤 멋진 활동들을 펼치고 있는지, 그의 다채로운 매력과 깊어진 음악 세계, 그리고 연기 스펙트럼까지 함께 탐구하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의 지난 발자취와 현재, 그리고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김태우 씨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담긴 활동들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김태우 씨의 심장을 울리는 음악 활동 소식부터 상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소식일 텐데요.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전설적인 그룹 지오디의 완전체 단독 콘서트 이천이십오 지오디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감격적인 재회를 할 예정이라는 가슴 벅찬 소식입니다. 지오디 멤버들의 뜨거운 열정과 팬들의 변함없는 그리고 식을 줄 모르는 사랑이 만들어낸 이 역사적인 콘서트는 이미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 회차 전석 매진이라는 놀랍고도 압도적인 기록을 세우며 그 뜨거운 인기를 다시 한번 그리고 강력하게 증명했습니다. 팬클럽 선예매부터 일반 예매까지 티켓을 구하려는 팬들의 열기로 예매처 서버가 마비될 정도였다는 후문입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에서는 김태우 씨가 오랜 음악적 동반자이자 절친한 멤버인 손호영 씨와 함께 공동 연출에 참여하여 공연 및 무대 연출의 완성도를 한층 더 높일 계획이라고 하니 팬들에게는 더욱 잊을 수 없는 특별하고 감동적인 무대가 될 것으로 깊이 기대됩니다. 팬들과 소통하며 최고의 공연을 선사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밤을 지새우며 고민과 노력을 기울였을지 벌써부터 그들의 땀과 열정이 느껴지며 기대가 됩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두 사람의 시너지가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김태우 씨는 완전체 지오디 활동 외에도 솔로 아티스트로서 자신만의 확고한 음악적 색깔을 구축하며 꾸준히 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 일에는 솔로 데뷔 십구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팬미팅 지브비유에스 비지트를 개최하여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매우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된 이 팬미팅에서 김태우 씨는 오랜 시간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자신을 응원해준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며 함께 소중한 추억을 나누고 미래를 기약하는 뜻깊고 감동적인 시간을 보냈습니다. 팬들은 김태우 씨의 진솔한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김태우 씨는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처럼 김태우 씨는 지오디의 멤버로서, 유닛 호우하우의 멤버로서, 그리고 솔로 아티스트로서 다방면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독보적인 보컬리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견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지오디 메인 보컬로 가요계의 혜성처럼 등장해 국민 아이돌이라는 영광스러운 수식어를 얻으며 수많은 히트곡을 남겼고 그들의 음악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으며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사랑비라는 메가 히트곡으로 솔로 활동을 성공적으로 시작하며 명품 보컬리스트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어 기쁨과 슬픔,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며 우리의 정서와 함께 숨쉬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다음은 김태우 씨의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드는 흥미진진한 연기 활동 소식입니다. 최근 김태우 씨는 배우로서도 놀라운 변신을 시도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엠비씨 새 금토 드라마 판사 이한영의 충남지법 법원장 백이석 역으로 캐스팅되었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그의 새로운 연기 도전에 대한 기대를 한껏 높였습니다. 판사 이한영은 거대 로펌의 노예로 살다가 십 년 전으로 회귀한 적폐검사 이한영 지성분이 새로운 선택을 통해 거악을 응징하고 정의를 구현하는 통쾌한 회귀 드라마입니다. 복수와 정의 그리고 선택의 기로에 선 인간의 고뇌를 심도 있게 다룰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태우 씨가 맡은 백이석 역은 과연 어떤 인물일지, 정의로운 면모를 보여주며 주인공의 조력자가 될지, 아니면 또 다른 반전을 선사하며 극의 긴장감을 높일지 벌써부터 궁금증을 자아내며 기대가 됩니다. 그의 출연은 드라마의 전체적인 무게감과 완성도를 더욱 높여줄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태우 씨는 최근 몇 년간 다양한 작품에서 꾸준히 연기력을 선보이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져왔습니다. 제이티비씨 클리닝업에서는 캐릭터에 완벽 몰입한 연기로 호평을 받았고, 케이비에스 이 진검승부에서는 악역과 선역을 넘나드는 입체적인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티비엔 미싱 그들이 있었다 투에서는 미스터리한 분위기를 조성하며 극의 몰입도를 높였고, 케이비에스 이 환상연가에서는 판타지 사극이라는 장르에서도 안정적인 연기력을 과시했습니다. 그리고 엠비씨 메리 킬즈 피플 등 여러 드라마에서 폭넓은 캐릭터를 소화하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하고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전작인 메리 킬즈 피플에서는 극악무도한 악역을 맡아 시청자들을 분노하게 만드는 인상 깊은 연기를 펼쳤는데요. 이번 판사 이한영에서는 의로운 면모를 보여주는 백이석 역으로 극과 극의 연기 변신을 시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 인물이 선과 악을 넘나드는 연기를 자유자재로 소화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뛰어난 연기력과 캐릭터, 해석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겠죠. 그는 매 작품마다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으며 배우로서의 역량을 꾸준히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드라마뿐만 아니라 영화에서도 김태우 씨의 깊이 있는 활약을 엿볼 수 있습니다. 특히 홍상수 감독의 영화에 꾸준히 출연하며 자신만의 독특하고 예술적인 연기 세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영화 출연작들은 매번 영화계 안팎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그가 보여주는 절제되면서도 강렬한 연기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며 종횡무진 활약하는 김태우 씨의 연기, 행보가 앞으로도 더욱 눈부시게 빛나며 기대됩니다. 그의 연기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지고 무르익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김태우 씨는 대중들과 진솔하게 소통하며 공인으로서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과거 사설 구급차를 이용해 행사에 참석한 일로 인해 운전기사가 실형을 선고받은 것에 대해 대중들에게 직접 사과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공인으로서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겸허하게 받아들이며 대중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려는 성숙한 자세를 보여준 것으로 더욱 성숙한 김태우 씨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며 앞으로 더욱 신중한 행보를 약속했습니다. 이처럼 때로는 실수하고 때로는 아픔을 겪으면서도 항상 대중과 소통하며 더욱 단단해지는 김태우 씨의 인간적인 면모는 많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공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삶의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는 진정한 친구 같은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김태우 씨는 음악과 연기, 그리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끊임없이 진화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오디의 메인 보컬로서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고 국민 아이돌로 전 국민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그는 이제 솔로 아티스트로서 자신만의 독자적인 음악 세계를 확고히 하고 배우로서 다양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가수와 배우라는 두 가지 영역에서 모두 성공을 거두며 만능 엔터테이너라는 수식어가 전혀 아깝지 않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며 팬들과 진정성 있게 소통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으며 그의 열정은 식을 줄 모르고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주어진 역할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려 노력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앞으로 김태우 씨가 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하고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고 궁금해집니다. 김태우 씨의 빛나는 활동을 계속해서 응원하며 그의 앞날의 무궁한 발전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